힐 케어가 다 나에게 들어오는 거라. 내가 혹시 중심인가?
<laughs> 충분히 그런 생각 할 수 있죠. 이런 조합에서는.
네. 넌 강해졌다. 크리스탈의 반격기에, 크리스탈의 반격기에 매서울 수 있습니다.
어?
또 청두 입장에서는 꽤 센 딜러가 왔다.
네. 이거 용검 언제 오나? 이거 3분 45초 넘어가겠습니다. 이러다가 아큼좌의 그 전설적인 기록이 넘어가겠어요.
<laughs> 한 번 찼어요.
잘못해서 확 녹거든요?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나노 받아도 녹아요.
드디어 찼어요. 어?
근데 나노 그냥 실버드려주고 뚫어보자.
네네네.
용검은 거들 뿐?
그러면 용검?
거들 뿐?
야, 공기, 공기.
자, 진영을 생각보다 많이 무너뜨리지도 못했었고요.
아직은 공기만.
뒷라인 잘 버팁니다.
모든 힐 케어가 다 나에게 들어오는 거라. 내가 혹시 중심인가?
<laughs> 충분히 그런 생각 할 수 있죠. 이런 조합에서는.
네. 넌 강해졌다. 크리스탈의 반격기에, 크리스탈의 반격기에 매서울 수 있습니다.
어?
나눠 받고 순간이동은 아니 이런 초필살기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모랄라 선수 그래도 뭐 나빠 보이진 않는데 얼굴 심리 분석가로서 어떻습니까?
나노? 아니 이건 <laughs>
전문 해설이잖아요. 표정 보면 답이 나오지 않나요?
아씨 망했네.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이고 약간 아까 그 나노 강화제 넌 강해졌다 도망가.
아하하, 그런 거군요.
약간 여기서 약간 좀 주춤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아, 네.
나 실버스가 진짜 포커싱으로 잘 극복해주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중력자탄이 왔습니다.
붙어야죠.
어? 아니 오늘 발리언트!
모든 걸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인가요 오늘? <laughs>
아니 오늘 이 반대로 발리언트 지금 모랄라 선수 얼굴을 보면 제가 걱정스러워요.
아 뭐라?
왜요? 지금 즐거우세요?
아니 모란나 선수가
지금 얼마나 지금 선수가 심각한데. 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YBT가 참 네, 즐거워하는 모습 보니까 네, 여기서 인성을 살짝 볼 수 있었던 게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이 들면서.
버티는 과정 속에서 각을 좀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럴 때 나와주는 아우!
어?
와 이거 순간적 낙사했어요.
여기서 이런 변수가? 그러니까요. 완전 망했죠?
와 자탄
이게 이렇게
펄스까지. 와
갑자기 여기서 재우는 걸로 그냥 상대방을 낙살을 시켜서 게임을 터뜨린다고요?
이거는 리플레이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뛰면서 여기 낙사했어요. 이렇게 잤어요.
아! 아, <laughs> 이런 오늘 뭐
와 <laughs> 진짜. 이제 이런 거는 커뮤니티에 올라오죠.
네.
오늘 경기 필라델피아 대 발리언트 요약.
네.
그 나노 변환기 V9 원시의 숙면.
<laughs> 그래서 3대0 그러면 경기 다 봤네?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분위기로.
그런 느낌이에요.
변수는 충분히 있죠. 메이엠 입장에서.
빠르게 들어갑니다. 레인. 어느새 거점까지 들어왔고요.
한 칸을 너무 쉽게.
반대 상황이 됐습니다. 이거 빨리 들어야 돼, 웨이에. 두카반, 두카반.
오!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이거는
아, 이거 뼈아픈 실수.
아니 톨게이트 직원이 퇴근을 하면 어떡해요 지금?
톨게이트 직원은 항상 상주에 있어야 되는데.
아니 적어도 그 다음 타임 사람이랑 교체를 하고 가야죠. 담당 직원이랑 교체는 하고 가야죠. 집을 비우면 어떡합니까?
아, 심할서각인데요.
에이, 이거 지금 5분 남았잖아요 지금.
들어가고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힐 밴 4명. 근데 오늘 크리죠. 아!
어.
도와 뭐죠?
수면. 근데 자, 나쁘지 않게 들어갔어요.
주비가 잡혔고 오히려
피어리스는 잡힐 가능성이 높지만 살렸어요, 살렸어요.
네!
유황까지 오면
오히려 5명이 됐을 때 더 강한 남자들! 댈러스 퓨얼!
4명이 됐을 때 더 3명, 3명, 3명.
3명, 3명. 근데 힐러진 다 없는데?
덕분에 자, 나노는
나 찾는 거야?
빗나갔고
토비 선수 와! 오! 이거 찾는 거 기가 막혔습니다.
그걸 충족시키기 위해서 나머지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애를 쓸 거란 말이죠. 어떻게 서울 다이너스티 선수들 연습하는 거는 조금 보셨어요?
아니요.
아.
너무 멀었어요.
아.
지하에 있더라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뭔가 지나가면서 볼 수 없고 제가 뭔가 이유를 만들어서 내려가야 되는데 또 경기 전인데 또 제가 들어가면 왠지 아 그렇죠.
음. 음. 조심했구나. 예예.
괜히 뭔가 불길한 기운이 가는 것 같고.
<laughs> 아 본인을 너무 잘한다. 예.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네.
"여길 왜 오셨어요?" 막 이럴 수 아.
그렇죠. 약간 그럴까 봐. 예, 그래서 약간 좀 피해 다녔어요.
아 예예예.
네, 뭐 서울이 또 이제는 뭐 경기를 치고 오늘 또 3대 0으로 이기기도 하고 특히나 만호 선수의 뭐 행복 이런 얘기 많더라고요.
맞아요. 만호 선수가 이제 뭐 그 커뮤니티에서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막 들어오더라고요.
아, 네.
나에게 힐이 들어와.
<laughs> 네, 네.
<laughs> 나에게 힐이 이런 얘기들이.
아, 그래요? 잘 버텨주고 있고 오히려 더 앞서고 있습니다.
야, 만호 선수 감격의 눈물 흘리죠. 나한테 불사장치 들어오고 나한테 방어 매트릭스 들어오고 세상에 이게 게임이구나.
<laughs> 모든 힐 케어가 다 나에게 들어오는구나.
네.
내가 혹시 중심인가?
<laughs> 충분히 그런 생각 할 수 있죠.
<laughs> 알람?
이런 조합에서는. 그냥 이게 만호가 들어갈 때 만호를 혼자 버리지 않아요. 팀원 버리지 않고 다 같이 그냥 확 뛰어 들어와 주니까 일망타진.
<laughs> 예. 아, 그 단어가 왜 이렇게 웃기죠? <laughs> 아니 왜?
<laughs>
아, 만원은 뭐 원래 버려지는 카드가 아니잖아요.
아, 그랬었죠. 네. 그래도 혼자 생존을 또 잘하는 오히려.
예.
캐릭터 케어해주고
97, 97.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방금 터졌어요! 돼지분세 둘로 왔어요!
일단 뒤쪽 터졌고, 뒤쪽, 아, 앞쪽!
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거 불사도 일단 한번 빼냈고 그래서 그 이후에 비트 이후에 밀기만 하면 괜찮았는데
석양까지 한번 땡겨 보는데요. 이거는
비트도 지금 남아있어서 쇼크가.
해야겠네요.
네.
예 그냥 트레 하세요.
안 밀려요. 1대1로도 밀어냈습니다.
예.
아! 이것은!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전이기 때문에 길면 길수록 또 좋은 거 아니겠어요?
네. 또 새벽에 하시나요?
내일 해요.
아, 합니까? 아, 4시에?
네, 4시에 해요.
아, 너무 행복하겠네요.
<laughs>
세 경기?
왜 내가 하는 거에 당신이 그렇게 행복한 얼굴을 짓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행복합니다.
네. 아, 그렇죠.
개막했으니까 리그.
행복해야죠.
아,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사실 오버워치 리그를.
공교롭게 또 그렇게 됐네요.
예.
근데 전 진짜 궁금한 게 저 컨셉이 만약에 이 시국이 끝나서 오프라인 무대를 가게 되면 예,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럼 은퇴하는 거 아니에요? 막 <laughs> 얼굴 드러내기 싫어서. 아이 뭐
얼굴을 오픈하기 싫어서 은퇴를 한다?
그러진 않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진짜 뭐 가면 같은 거 쓰고 나오나요?
뭐.
자, 그래도 플레타가 하나. 페이트까지 터지면 난리 나요.
이제고 비트가 오기 전에 플랫
난리 났어요. 이대로 완막! 상하이. 아니 잠깐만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1세트 딱 청두가 나와서 이걸 예상한 분이 있을까라고 했을 때 몇몇 분들은 속으로 그래 난 예상했어.
네. 오.
하지만 이건 예상 못했을 거예요. <laughs>
그럼요. 아, 그것까지 예상하신 분들은 오늘 그냥 로또 사세요.
아 그렇죠.
예. <laughs>
이것까지 예상했으면은 지금 보고 계실 때가 아니에요.
네.
바로 오버워치 리그 팀에 메일을 보내세요.
빨리. <laughs>
내가 완벽한 분석가다. 날 고용해라.
예, 뭐 고용이 될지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거기까지는. 근데.
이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루틴 있잖아요. 루틴.
토요일 새벽 경기를 보시고 낮에 잠깐 주무시고 토요일 저녁 리그를 보신 다음에 그때까지 안 주무시고 참으신 다음에 일요일에 새벽 경기를 보시고 그다음에 일요일 저녁 경기를 주무시고 일어나서 또 보신 다음에 안 주무시고 월요일 새벽에 리그를 보세요.
예.
그럼 아 리그 다 봤다. 열심히 딱 자고 일어나서 저녁에 이제 컨텐더스.
아, 좋아요.
<laughs> 화요일까지.
왜냐하면 컨텐 선수들이 실력이 대단하고요.
네.
무엇보다 리그로 갈 선수들이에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루틴 저희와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또 많은 분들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많은 관심 앞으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